어제 도움을 요청한 일일구 구급대원의 심폐소생술을 통해서 살아나고 있는 비트코인 사만 천 달러 근방까지 반등을 해가지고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역시 삼천백 달러 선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는 상황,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해서든 반등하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는 가운데 오늘 미국 증시도 오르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의 반등, 아직까지는 둘이 같이 다니고 있는 미국 증시와 비트코인, 달러 인덱스 지수는 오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가 가중되고 있는 가운데 캐나다가 인플레이션에 맞서 싸우기 위해서 금리를 대폭 인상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포인트 올려버리면서 일 점 영 포인트까지 지금 현재 금리가 올라간 상황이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다가오는 사월 이십오일부터 대차대조표 축소 작업을 시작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캐나다 같은 경우도 부동산 버블이 꽤 큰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근데 과연 터질 수 있을 것인지. 이어서 어제 굉장히 높은 수준의 인플레이션율이 발표가 되면서 크게 동요했었던 미국 같은 경우는 생산자 물가가 전년도 대비 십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한동안은 가중될 수밖에 없겠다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금리 인상 및 대차대조표 축소를 강력하게 주장했었던 미국 연준의 부의장 브레이너드 같은 경우는 양적 긴축을 유월달 정도 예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언제든 뭐 오월달에 한다며 정말 급하고 비상 상황이라고 생각을 했었다라면은 사실 금리도 진작에 올렸을 것이고 긴축 또한 진작에 시작을 했었을 것인데 계속해서 미루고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역시 미국 연방 이빨준비위원회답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긴 어느 정도 이해가 되기도 하는 것이 미국 증시가 너무 크게 빠진다라거나 그리고 또한 미국 내에 있는 다양한 대출이나 채무 등을 봤을 때는 고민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다음 비트코인 소식으로 본격적으로 넘어가기 전에 엊그제 뉴욕 포스트에서 또 되도 않는 기사를 내보내가지고 비트코인 커뮤니티가 좀 어이없어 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했느냐? 연구를 해봤더니 비트코인을 좋아하는 사람들, 비트코인 투자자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사람들이 사이코패스다더라. 비트코인 투자자들이 사이코패스여가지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라는 이 되도 않는 연구를 해가지고 발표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 말인즉슨 영상을 만들고 있는 저도 사이코패스고 여러분들도 사이코패스다라고 이들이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겠죠. 아, 그래? 그럼 내가 만약에 정말 사이코패스가 되면은 니들 모가지 가장 먼저 따러 갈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 다음으로 해서는 마스터카드와 넥소가 손을 잡고 유럽에서 첫 번째로 비트코인을 담보로 한 개인 신용한도 대출 카드를 출시했다라고 합니다. 이 카드를 사용하게 되면서 비트코인을 파는 것이 아니라 돈을 빌리게 되는 그런 개념이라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 해서 센티멘트가 이야기합니다. 지난주 중에 백만 달러 이상의 대규모 비트코인 transaction, 즉 고래들의 활동으로 여겨지는 그러한 움직임들이 일평균 사천여 건이 발생했었다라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센티멘트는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사월 되돌림 이후 큰 폭의 반등을 기대하고 있다. 비트코인 가지아라고 외쳤습니다. 다음으로 해서 삼위고래 비트코인 추매했습니다. 어제 오백오십오 개 추매, 이로써 십이만 삼천 개나 되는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테라랩스도 질 수 없다. 또건 대표의 지휘에 따라서 이번에 다시 한번 비트코인 이천오백구 개를 추매했습니다. 이로써 테라랩스 역시 비트코인 사만 개 이상을 보유하게 된 상황. 자, 그 와중에 재밌는 사실이 있어가지고 한번 들고 와봤는데, 국내 사 대 거래소, 가장 큰 거래소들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들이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전부 다 합쳐도 구천백육십 개밖에 안 된다라고 하네요. 그 와중에 또 두나무가 팔십이 퍼센트나 차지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얘네들이 다 머리를 맞대도 지금 테라나 삼위고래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에 전혀 미치지 못한다. 자, 물론 한국에도 고래들이 있긴 하겠습니다만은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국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어서는 본격적인 비트코인 동향 및 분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파이넥스의 최고 기술 책임자인데 비트코인 가격 분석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연말까지 오만 달러를 훨씬 넘어가게 될 것이다. 그거 어떻게 알아 네가? 시장 분석가나 차트 분석가가 아닌데 이런 짐작을 하게 된다. 뭔가 있는 게 아닌가 싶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크립토 퀀트의 기고자 미그놀레 씨가 이야기합니다. 작년 십일월 이후 전체 거래소에 비트코인 보유량은 감소하는 반면 바이낸스의 비트코인 보유량은 증가했고, 이는 그간 가격 하락은 바이낸스가 주도했음을 암시하는 지표다. 자, 근데 최근 바이낸스 내에서 비트코인 순유출, 출금이 지속되고 있다. 이어지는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은 지난 일월과 삼월 사이의 그것과 비슷하게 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바이낸스가 주도하는 강한 상승세를 예상해본다. 자, 그렇지만은 만약에 하락 흐름이 지속된다면 진짜 약세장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내리면은 슬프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 상황 속에서 전체 거래소들의 비트코인 출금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출금이 많이 나왔었던 시기는 과거에 세 차례밖에 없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 수준으로 출금이 나왔을 때마다 어떻게 됐죠? 가격은 올랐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도 가격이 정말 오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는데, 자, 비트파이넥스 고래들이 매수를 마쳤다. 그런 의미에서 비트코인 지금부터 바닥 찍고 올라갈 수 있기를 지속적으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는 유명 분석가 벤자민 코엔이 이야기합니다. 삼 일봉 차트를 봤을 때 이백일 엠에이 아래로 떨어질 때마다 일생일대 매력적인 구매 찬스가 찾아왔다. 이천십사 년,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 년도 마찬가지였었는데 만약에 이번에 비트코인이 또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만 팔천에서 삼만 오천 달러 사이까지 떨어지게 된다. 그러면 매력적인 바닥이 형성될 것이기 때문에 낼름낼름 주워 담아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지금 사실 비트코인 이만 오천에서 삼만 달러 사이에서 매수를 들어가기 위해서 대기 타고 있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과연 세력들은 그들을 만족시켜 주게 될까요? 정말로 이 한치 앞도 알 수 없고 흥미가 징글징글한 암호화폐 시장. 렉트 캐피탈 분석가는 지금 상황이 나쁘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시면은 계속해서 저점이 올라가고 있지 않느냐, 이 좋은 반등이 나왔다. 그러면서 bull pennant가 보여지고 있다. 위로 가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제에서 계속해서 마약을 뿌리고 다니는 이 분석가. 자, 이 프랙탈을 봐라. 비트코인 뽕맛이 느껴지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공유를 해주고 있죠. 이천이십 년도 때와 마찬가지로 지금부터 상승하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이 꼭 이렇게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어서는 기타 소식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나다 억만장자 케빈 오리어리씨 이야기합니다. 암호화폐가 제도권으로 편입되게 되면 수조 달러 정도의 자본금이 유입될 수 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캐나다처럼 미국의 에스이씨가 비트코인 현물 기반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를 허용을 해야 되고, 또한 규제기관의 규정이 제대로 자리를 잡아가지고 기관들이 비트코인 포트폴리오 현물 이티에프를 매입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론은 뭡니까? 에스이씨 니들이 문제다. 빨리 현물 이티에프 승인을 해라 이 자식들아. 자, 다음으로 원숭이 코인 관련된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영화 제작에 들어간다는 소식에 이어서 로빈후드의 원숭이 코인이 상장될 수 있다라는 루머가 돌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이어서 로빈후드의 상장이 확실시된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정글의 왕 시바, 시바이누입니다. 개판을 점령하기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 시바이누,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에 조만간에 시바이누 기반의 메타버스가 출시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출시 이벤트가 개시됐다라고 하면서 시바이누의 힘을 더욱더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시바 존나게 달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는데 욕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름이 시바예요. 시바가 열심히 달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것인데, 그와 더불어 가지고 시바의 존버자들도 늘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 년 이상 시바이누를 보유하고 있는 주소 숫자가 일월 이후에 천구백 퍼센트 급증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러면서 기존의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매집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작년 영화보다도 더 영화 같았었던 폭등장을 이끌어냈었던 시바이누, 과연 올해에도 비슷한 상승세를 기록할 수 있을 것인가? 자, 한편 시바이누의 라이벌이라고 볼 수 있는 도지코인이 있죠. 시바 왕국이 있고 도지 왕국이 있는데 도지 왕국에서도 질 수 없다.
최근에 도지코인 재단의 그래픽 디자이너가 이야기하기를 테슬라가 웹사이트에 도지 관련된 코드를 추가했다. 즉 테슬라에서 이제 앞으로 액세서리가 아닌 자동차를 도지코인으로 결제할 수 있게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고 있는 가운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일론 머스크의 위성 인터넷 기업인 스타링크를 통해 가지고 인터넷이 없이도 도지코인 거래가 가능하도록 하는 방법인 라디오 도지에 관련된 보고서가 이번에 또 공개가 됐다라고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치열해지는 개들의 전쟁. 자, 그렇게 싸우지 말고 두 마리 개다 보유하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겠죠. 개코인들에 이어서 원숭이 코인까지 정말 동물의 왕국이 되어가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 자, 그 다음으로는 이더리움에 관련된 안타까운 소식이 나오고야 말았습니다. 아, 그냥 정말 굉장히 깝깝질나게 하는 소식이었었는데, 이더리움 개발자인 팀 베이코 최근에 이야기하기를 이더리움 병합은 유월 달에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다. 한마디로 미루어지게 될 것인데 구체적인 날짜 동안 정해지지 않았다. 그러나 우리는 이더리움이 작업증명에서 마지막 장에 들어서 있다는 것은 분명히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에라이. 이어서 마지막으로는 국내 소식, 혹시라도 관심 있으신 분이 계실까봐 잠깐 들고 봤는데요. 자, 위메이드 대표가 이달부터 급여로 위믹스를 매입하기로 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가지로 논란이 많은 위믹스, 위믹스 투자자분들께서는 참고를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다행히도 계속해서 반등을 해주고 있는 비트코인, 이 반등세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보도록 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나온 정보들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좀 되셨다. 그러면 토마토밭에 물주기, 토마토밭 도와주기, 광고 영상 재생되는 동안에 스트레칭 해주기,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을 꼭꼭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